대만에 사는 A씨, 방송에 나와 남편에게 이혼당했다며 억울함을 호소했는데요. 씻지 않는다고 남편이 절 버렸어요. 아니, 일 년에 한 번 씻는 여자는 어떻게 더 삽니까? 그랬습니다. A씨는 일 년 동안 세수도 안 하다가 딱 하루 여섯 시간 동안 목욕을 했다고 합니다. 묵은 때에 하수구가 막힐 정도였다는데요. 결국 남편은 이혼 소송을 냈고 이 년간 별거 후에 최근 이혼 판결을 받았다고 합니다. 이상 핫키워드 이 위. 야, 차이나 키워드 이 위는요. 일 년에 한 번 씻는 여자였습니다.
아,
이거는 아, 좀 그러네요.
진짜
아.
음.
때밀이 그 해주시는 분이 밀면 거의 지우개처럼 막 계속 나오고.
그니 아니 일 년에 한 번 씻는다는 건.
아, 근데 오히려 안 씻으면 때가 안 나온대요. 아, 안 씻으면 때가 안 나오는 게 아니라 때를 안 밀면 때를 안 나온대요.
어?
때를 밀면 밀수록 때가 더 많이 나온대요.
아,
그래서 요새는 실은 이렇게 때를 미는 분들이 많진 않아요.
맞아요.
그건 왜냐면 샤워를 매일 하니까.
아, 그쵸?
네.
근데 이분은 그게 아닙니다. 일 년에 딱 하루 날 잡아서 여섯 시간만 씻는데요.
둘 다 안 하는.
그리고 지금 이혼 당하셨습니다. 음.
아니, 이거는 왜 안 씻는 거예요? 이유가 뭐죠?
그 물 공포증이나 뭐 그런 거 있는 거 아니고요. 그냥 귀찮아서 안 씻는다고 해요.
아, 그냥 양치도 안 하는 거예요?
그렇죠. 그, 그 껌으로 해결을 한다고 합니다.
와.
너무 싫어.
그러니까 아니 본인도 진짜 찝찝할 텐데.
아니,
어?
아.
그러면 일 년에 한 번 씻는 그날은 도대체 언젠데요?
설날이요.
<laughs> 아,
두 분은 어떻게 만나셨는지.
어.
아, 연애 때는 좀 그래도 씻었을 거 아니에요.
설날에 만난 거 아닐까요?
<laughs>
<laughs> 네, 설날에 만난 것 같은데.
설날에만. 와, 진짜 어떻게 만나셨대요?
아.
네, 연애할 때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씻었는데 결혼 뒤에 점점 그 텀이 길어지다가 일 년에 한 번이 된 거죠.
야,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남편분이 대단한 겁니다. 지금 십삼 년을 참은 거예요.
아, 진짜.
대단한 분이에요. 남편이 아내분을 정말 사랑하긴 했던 겁니다.
아, 봐봐요. 연애를 할 때 일주일에 한 번 씻었대요.
음.
<laughs> 그런데 결혼을 했잖아요.
아, 그거 자체가 대단한 건가?
그 남자분도 좀 이상한 거예요. <laughs> 아니, 일주일에 한 번도 냄새 나요.
그건가? 하긴 그러네. 근데 아,
여름이 있잖아, 중국은.
아.
그렇죠.
그러니까 안 씻는 사람인 걸 이미 알고서 결혼을 한 거야.
그거 자체가
네.
근데 일주일 정도는 괜찮다, 뭐 이렇게 참을만 하다, 그러, 그래서 하지 않았을까요?
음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어쨌든 안 씻는 사람인 건 알고 계셨던 거죠.
야, 그래도 십삼 년을 버티다 버티다 일 년에 한 번은 진짜 아닌 것 같습니다.
아.